안녕하세요. 여러분, 인테리어나 홈스타일링을 할 때 가장 적은 비용으로 큰 변화를 줄 수 있는 요소가 무엇일까요? 저는 그 답을 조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공간을 시각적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따라서 시각적인 느낌을 효과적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조명을 바꾸는 것입니다. 조명은 단순히 공간을 밝히는 역할을 넘어 분위기를 완성하고 공간의 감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조명의 색, 각도, 위치를 변화시키면 같은 공간에서도 전혀 다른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조명을 통해 공간의 분위기를 만들면 더 애정이 가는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조명의 종류와 색온도, 종류별 활용 방법 등을 다뤄볼 예정입니다. 여러분, 지금 집안의 조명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어떤 조명을 사용하고 있으신가요? 다른 조명 없이 천장등 하나만 사용하고 있으신가요? 아니면 다양한 조명을 활용하고 계신가요? 우선 조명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직접 조명, 간접 조명, 그리고 포인트 조명입니다. 먼저 직접 조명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직접 조명은 천장이나 벽에 설치되어 방 전체를 밝히는 조명을 말합니다. 흔히 사용하는 천장등, 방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다음으로는 간접 조명입니다. 간접 조명은 벽이나 천장에서 빛을 반사시켜 부드럽고 은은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조명을 말합니다. 직접 조명이 전체적 밝기를 책임진다면 간접 조명은 그 밝기를 부드럽게 보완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천장 몰딩 안쪽에서 엘이디를 간접 조명으로 설치하게 되면 빛이 직접적으로 눈에 닿지 않으면서도 방 전체가 은은하게 밝아지게 됩니다. 간접 조명은 특히 침실이나 거실처럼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싶은 공간에 적합합니다. 또한 간접 조명은 공간이 보다 넓게 보이게 하는 효과도 있어서 작은 방에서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더불어 색온도에 따라 따뜻한 느낌을 줄 수도 있고 차가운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상황에 맞게 연출하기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포인트 조명입니다. 포인트 조명은 특정한 오브젝트나 공간을 강조하기 위해 사용되는 조명입니다. 예를 들면 거실 한쪽 벽에 걸린 그림을 돋보이게 하고 싶을 때는 포인트 조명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주방 식탁 위나 책을 읽는 공간에서 집중된 조명을 사용할 때도 포인트 조명이 큰 역할을 합니다. 스탠드 조명, 벽 조명, 테이블 조명 등과 같은 조명들도 포인트 조명의 역할을 합니다. 이를 통해 공간의 분위기를 살리면서도 실용성을 높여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 세 가지 조명을 어떻게 조합하느냐에 따라 공간의 느낌을 완전히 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거실에 직접 조명으로 기본적인 밝기를 잡아주고 벽면에는 간접 조명을 설치해 부드러운 분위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 위에 선반이나 그림을 강조하는 포인트 조명을 추가하면 훨씬 더 입체적인 공간을 연출하게 됩니다. 이렇게 각 조명의 특성과 역할을 잘 이해하고 배치하면 단순히 밝은 공간을 넘어 감각적인 인테리어를 완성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집에서 조명을 충분히 잘 활용하고 있으신가요? 여러분들의 조명을 활용하는 팁이 있으시다면 댓글을 통해 나눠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색 온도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색 온도는 빛이 따뜻함이나 차가움을 나타내며 켈빈 단위로 측정됩니다. 색 온도가 낮을수록 따뜻한 느낌을 띠고 색 온도가 높을수록 차가운 느낌을 줍니다. 예를 들어 삼천 켈빈의 색 온도는 따뜻한 느낌을 주는 전구색이고 사천에서 오천 켈빈의 색 온도는 자연광에 가까운 중립적인 주백색, 육천 켈빈 이상의 색 온도는 차가운 느낌을 주는 주광색이라 불립니다. 전구를 구매할 때 켈빈 값과 색상의 이름이 표시되어 있으니 구매할 때 한번 참고해서 구매해보세요. 다음으로는 각각 조명의 색상의 장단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삼천 켈빈의 전구색의 가장 큰 장점은 집안이 따뜻해지고 아늑한 분위기로 만들어준다는 것입니다. 단점은 색상 때문에 같은 밝기라 할지라도 어두워 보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사천 켈빈에서 오천 켈빈의 주백색은 자연광에 가까운 색감으로 대부분의 활동에 적합합니다. 육천 켈빈 이상의 주광색은 밝고 활기찬 느낌을 주어 공부하거나 사무실에서 사용하기 좋지만 눈에 피로를 유발할 수 있고 저녁 늦게 사용할 경우 숙면에 방해를 줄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조명의 종류와 색온도를 조합해 다양한 공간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삼천 켈빈의 색온도는 거실 포인트 조명이나 스탠드 조명, 침실 조명으로 적합합니다. 사천에서 오천 켈빈 사이의 색온도는 방 전체를 밝히는 직접 조명이나 간접 조명으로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반면 육천 켈빈 이상의 색온도는 집안에서 사용하기에는 지나치게 밝고 차가운 느낌을 줄 수 있어 잘 사용하지는 않지만 다만 공부나 작업처럼 집중이 필요한 환경에서는 간혹 사용되기도 합니다. 또한 요즘에는 다음과 같은 스마트 전구를 활용하여 핸드폰으로 다양한 색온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하나의 전구로 여러 가지 색온도를 연출할 수 있어 분위기를 조성하거나 공부를 할 때 등 다양한 생활에 맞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 조명색을 따로 구매하는 것이 부담스러우시다면 스마트 전구를 추천드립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조명은 집에서 가장 적은 비용으로 큰 효과를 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저 또한 조명을 구매할 계획이 있어 이번 영상을 만들면서 다시 한번 참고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공간을 계획할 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이라면 자신의 공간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텃밭을 가꾸듯이 자신의 공간을 가꾸고 작은 규칙을 더할 때 그 공간에 대한 애정이 더 커진다고 깊게 믿습니다. 이 채널을 통해 단순히 예쁜 인테리어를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기준을 가지고 공간을 꾸미고 규칙을 세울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함께 멋진 공간을 완성해 나가고 싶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조명을 구매하면서 어떤 기준을 고려했는지 또 그 조명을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자신의 공간을 완성해 나가고 싶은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